안녕하세요. 보험금 판례방입니다. 교통사고 후유장해와 상당 인과관계가 있는 우울증 병력자가 신경안정제를 과다 복용하여 사망한 경우 유서가 있더라도 주요 우울증으로 감정되었다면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고법 이천나 삼칠오삼삼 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초사실. 망인은 휴일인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십사일 교통사고를 당하여 수차례 수술을 하였고 입원을 하였으며 여수시 K아파트 백구 동 천오백이 호 소재 자신의 집에서 요양하다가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십오일 십이 시경 독실아민이 함유되어 있는 자메론정이라는 신경안정제를 과다 복용하여 사망하였습니다. 재판부의 판단. 쟁점, 교통사고와 정신질환 및 자살 간 상당 인과관계가 있는지 여부. 망인은 이 사건 교통사고로 말미암아 위에서 본 바와 같은 수술 및 치료를 받았음에도 비장 및 담낭 절제에 따른 장유착증과 췌장염 등의 후유증이 완치되지 아니하여 맥브라이드 이십칠 점 이오 퍼센트의 노동능력을 상실하였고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경에는 종전에 근무하던 일진해운 주식회사에 복직하였으나 위와 같은 후유장애로 인하여 업무를 정상적으로 수행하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위 회사를 퇴직하였습니다. 망인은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이십일 여수 성심병원에 재입원할 당시 입원 사 개월 전부터 두통 및 수면장애가 있음을 호소하였고 입원 후에도 후경부 불쾌감과 후두부 두통을 계속 호소하자 위 병원 신경외과에서는 망인에게 엠알아이 등 검사를 시행할 것을 권유하였으며 같은 해 일월 이십일일부터 같은 해 이월 팔일까지 사이에는 항우울제를 투약하기도 하였습니다. 망인이 자살 직전 작성한 유언서에 의하면 망인은 현기증이 심하고 뒷골과 머리가 아파 때로는 머리가 조여드는 통증이 있고 한 번은 목욕탕에서 샤워를 하다가 갑자기 천둥치는 듯한 소리가 들려 정신이 혼미하여 일어나지 못한 적도 있으며 그 밖에 이 사건 교통사고로 인한 각종 후유장애 및 장기 입원 등으로 인한 심한 스트레스성 우울증과 극심한 대인기피증을 겪고 있다고 하면서 스스로 자신을 폐인 또는 자폐증에 가까운 정신분열 상태에 있다고 평가한 후 위와 같은 상태에서 몇 년을 더 산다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 자살을 한다고 하였습니다. 당원의 감정촉탁에 따라 망인의 유언장과 병원 진료 기록을 감정한 서울대학교 병원 신경정신과 의사 L은 주요 우울 삽화는 증상의 종류, 지속기간, 기능장애 및 배제 기준에 의하여 진단할 수 있는데 망인의 유서에 의하면 망인은 흥미와 즐거움의 상실, 과도한 무가치감, 자살기도 등의 증상을 보여 증상의 종류에 의한 진단기준에 부합하고 이러한 상태가 이 주 이상 지속적이었던 것으로 보이므로 지속기간 기준에도 부합하며 망인에게 직업적 기능장애가 명백하게 있었고 다른 배제 기준이 없는 점에 비추어 망인의 자살 전 증상은 주요 우울증에 해당한다고 판단하고 망인의 우울증 유발인자는 사고 및 치료 관련 후유증으로서 진료기록을 통하여 살펴본 망인의 신체적 장애는 우울증 발생의 원인이 되기에 충분한 정도로 심한 것이었으므로 망인은 주요 우울증으로 인하여 자살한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. 위 인정사실에 의하면 망인은 위 교통사고로 인하여 생긴 주요 우울증의 정신질환으로 인하여 자살에 이르게 되었다고 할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수익자에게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.